스파크 왜 지나왔어 이쪽. 스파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어, 그치 그치.
간다.
삐졌어. 구멍 간다 야.
아이 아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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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뉴스야 계속 컴백 걸어. 뉴스야 계속 컴백 걸어.
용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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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용이.
뉴스야 계속 컴백 걸어. 계속 컴백 걸어.
야, 용용이 있는데 용용이 있는데?
뉴스야 계속 컴백 걸어.
아, 용용이 있다니까 내 앞에. 뭐야 이거.
뉴스야 계속 컴백 걸어.
죽여 머체.
아니 아니 얘 계속 째. 엔더펄 채고 엔더펄 쓰고.
뉴스야 구하러 왔어. 뉴스야 구하러 왔어.
걔 쫓아가 쫓아가 머체 걔 쫓아가 너는.
아니 걔 뭐야 얘? 얘 갑자기 아니 앞에서 갑자기 등장했다니까? 개 놀랐어.
그러니까 쫓아가라고.
아니 뭐 어딨어? 아니 쬐거든 방금 이쪽에서 앰플. 야 앰플을 그 사방으로 던지면서 쬐는데.
뉴스야 뉴스야 쌍불토. 뉴스야 쌍불토. 뉴스야 쌍불토 들어.
뭐야 아, 방금 이거 앞에 있었는데?
나 왔어. 나 주변 이거 막을게 더 확실하게.
받아줘 받아줘. 오케이. 페이서 걸어 페이서 걸어.
페이사 페이사 빨리 와.
뉴스야 계속 컴백 걸어. 계속. 야야야, 정박기 난사하지. 안에 물 있어. 안에 물 있어. 안에 물 있어. 정박기 난사할게 내가.
얘들아 나도 못 나오게만 막아. 못 나오게만 막아.
막고 있어 안 그래도.
뉴스 오 나이스.
템은?
20 맞냐? 야 4명 5명.